지난 시간까지는 이제 정언명제라고 하는 그 네 가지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 어, 정언명제라는 그 문장을 다룰 수 있는 그 방식에 대해서는 아직 안 했잖아요. 아, 특히 그 이십 세기 이후에 발전한 그 술어 논리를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지, 현대적으로는 그 정언 문장들이 어떤 식으로 분석이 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할 예정이고, 술어 논리의 필요성이라고 나오는데 지난 시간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문장 논리나 명제 논리라고 하는 것들에서 이제 술어 논리로 가는 거잖아요. 논증이라는 거의 기본 단위는 이제 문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명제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진술이라고 하셔도 되는데, 논증이라는 거의 기본 단위는 문장이고 명제인 거는 맞는데, 문장이 가지고 있는 논리적 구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을 하기 위해서 술어 논리가 나온 것이고요. 그 문장을 분석하는 최소 단위가 이제는 문장 논리는 원래 문장이었는데 이제는 술어와 이름이라는 그 단위까지 이 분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철학의 많은 분야로 넘어가게 되면은 단순히 술어가 아니라 이제 형용사라든가 부사라든가 이런 것들도 논리적으로 어떻게 분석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꾸준히 이제 연구는 현대까지 좀 진행이 되어 오고 있거든요. 그런 논리 철학적인 부분을 꼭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문장을 분석하는 기본 단위로 문장 논리에서는 그냥 문장은 그대로 썼었죠. 그대로 썼었는데 이제 술어 논리로 오면은 술어와 이름이라는 거, 좀 이름과 비슷한 변형이라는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 문장을 분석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알아볼게요. 문장 논리가 아니라 술어 논리가 왜 필요한가 라는 거를 좀 따져봐야 되는데, 논증을 한번 보시면은 전제 일 번은 모든 사람은 죽는다라는 문장이 있고, 두 번째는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라는 문장, 그래서 결론으로 그러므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라는 그런 문장이 있죠. 이 논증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아마 보자마자 뭐 타당한 논증이네, 올바른 논증이네 라고 충분히 여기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배웠던 문장 논리로 이거를 분석을 한다면은 전제 일 번에 어떠한 논리 연결사도 없죠. 그리고 전제 이 번은 일 번과 다른 거니까 다른 문장일 텐데 여기에도 어떠한 논리 연결사도 없고, 그리고 그러므로 이후에 결론도 보니까 어떠한 논리 연결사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문장 논리로 번역을 하자면 A, B, C로 번역이 되겠죠. 밑에 번역과 같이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게 되면은 결국 번역하는 게 A와 B로부터 C가 나온다 라는 식으로 번역을 하게 되는데, 문장 논리에서 배웠던 식으로 하자면은 이거는 참일 수도 있고 전부 다 다른 문장이니까 전제가 참이면서 결론이 거짓인 진리값은 얼마든지 둘 수가 있잖아요. 아, 그래서 이런 점에서는 타당하지 않다는 해석까지 가능한 겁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들의 언어 능력으로 보시기에 그냥 일상적으로 이렇게 보시기에는 타당한 논증인데 왜 문장 논리로 해석을 하면은 이게 타당하지 않게 나오냐 이런 얘기를 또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이런 논증을 분석하는 데는 문장을 최소 단위로 보면 안 되겠구나 라고 해서 어, 이제 술어 논리라는 것이 이제 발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술어 논리라는 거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고틀롭 프레게라고 하는 천팔백칠십구 년도의 개념기호법이라고, 이건 번역어인데 Begriffsschrift라고 이제 독일인이기 때문에 번역을 하자면 뭐 개념기호법이 가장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저작을 했던 것이고, 당시에 이런 기호들을 썼었어요. 이래서 뭐 A라는 게 있고, 우리는 지금 A의 부정을 이런 식으로 적는데 프레게가 처음으로 했을 때는 가지에다가 아랫부분에 이런 식으로 쳐서 not A라는 이런 표현도 적고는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배울 양화사라는 표현, 뭐 이런 표현을 이제 앞으로 번역할 때 쓸 겁니다. 뭐 그런 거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쓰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훨씬 graphical한 거죠. 그리고 양화사 앞쪽에 부정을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 어, 안 넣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발전을 시켰었는데, 그 당시에 썼던 이 가지 모양, 이 가지 모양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는 turnstile이라고 해서 요거는 계속 쓰고 있죠. Double turnstile이라고 해서 이제 모형을 제시를 할 때는 또 요거를 쓰고 있는데, 어, 이 가지 정도가 남았고 그 이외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변형이 돼가지고 양화 논리가 계속 발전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좀 약간 역사적인 그런 얘기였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은 한번 티엠아이 같기는 한데 이런 책이 있어요. From Frege to Gödel이라고. 여기 보시면은 뭐 논리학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십 세기 천팔백칠십구 년부터 천구백삼십일 년까지의 중요한 논문들이 저기 다 모여 있습니다. 문장을 분석하는 최소 단위가 이제 문장이 아니라 술어로 이렇게 여겼기 때문에 최소 단위는 이름과 술어로 어 이제 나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아까 같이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라는 이런 표현을 보시면은 소크라테스라는 표현이 있고 옆에 뭐뭐는 사람이다 라는 이런 표현이 있죠. 그래서 소크라테스라는 이름은 소크라테스라는 그 대상, 지금은 살아있진 않지만 어떤 하나의 대상을 지시할 때 보통 사용을 하게 되고, 뭐뭐는 사람이다 라는 표현은 어떤 하나의 대상을 이제 보통 서술할 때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아, 이렇게 두 가지 표현으로 이제 나뉠 수가 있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 예를 들어 가지고 제 이름이 이제 최승락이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최승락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저 말고도 최승락이라는 목사님도 있고 어떤 기업가도 있으시고 뭐 예전에는 같은 이름의 다른 뭐 일을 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도 있을 거고, 아, 여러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최승락이라는 이름으로 여러 가지 대상을 이렇게 지시할 수도 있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최소한 컨벤션이랄까요? 언어학에도 아마 마찬가지일 텐데 철학이나 언어학이나 뭐 논리학이나 이런 곳에서 이름이라고 하는 거는 유일한 하나의 대상을 지시를 하는 그런 걸로 보통 고려가 됩니다. 그래서 최승락이라고 지금 적는 이 이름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여기에 있는 이 대상 있죠. 강의하고 있는 이 대상을 유일하게 지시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보통 이름이고요. 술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대상을 서술하는 거기 때문에 술어 표현으로 뭐뭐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 이 세상에 사람이 하나밖에 없다고 할지라도 뭐뭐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술어가 유일한 대상을 지시하는 역할을 하는 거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과 술어를 가장 쉽게 구별하는 것 중에 하나는, 물론 술어는 서술하는 거고 이름은 지시, 한 대상을 지시하는 거고 이렇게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언어의 표현상으로서 뭐 means라는 이 표현을 쓰잖아요. 의미한다, 이름이 뭐를 의미한다 라고 할 때 최승락이라는 이름이 어 여기 보시는 최승락이라는 대상을 의미한다 라고 쓰기도 하고, 뭐뭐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이 이 대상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의미한다 라고 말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여겼을 때는 이름이라는 게 의미하는 바는 유일한 대상을 지시한다, 그 대상 그 자체, 유일한 대상을 지시하는 그 자체가 의미가 될 테고, 술어 표현이 의미를 하는 거는 그 대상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이나 속성이라고 할까요? 그런 거를 이제 묘사한다든가 하는 거를 의미한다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가장 쉽게 좀 구별을 할 수 있는 게 이름은 유일한 하나의 대상을 지시하는, 의미하는 거고, 술어 표현이라는 거는 하나 이상의 아, 유일한 대상을 지시는 못하는 표현, 어, 이런 식으로 좀 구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술어가, 이름과 술어가 이런 식으로 구별이 된다라는 거를 좀 알아주시면 되겠고요.